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총 3개 슬라이드가 제공이 되고요. 이제 문자 발송으로 인트라넷에 접속이 가능하십니다 라고 받으시면 그때 들어가서 이제 쭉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3개 슬라이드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3가지 대화법의 종류대로 슬라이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. 그 중에서 그 무표정 실험 있죠. 반영하기 영상. 아이가 나오는 반영하기 영상은 슬라이드에 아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은 클릭하시면 바로 영상이 이제 보여지도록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슬라이드 내에 빈 페이지를 저희가 넣어드리는데 이건 뭐냐면 이제 강의를 하실 때 강사 소개도 적으셔야 되고 선생님들 기관에 뭐 공지사항도 하셔야 되고 이수증 발급 안내 등등 여러 가지 내용 작성하시고자 하신 내용도 있으실 것 같아서 빈 페이지까지 함께 넣어드려서 기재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선생님들께 안내를 드려야 되는 내용들은 이제 여기까지고요. 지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보시는 거는 제가 여기서 보여드려도 되지만 이 정도 이제 이해하고 계셨다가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PPT를 그대로 선생님들께 보내드릴 거예요. 이메일로. 그럼 한 장 한 장 이제 확인하시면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어떤 메뉴에 들어가야 되는지를 이제 설명서처럼 보시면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